안녕하십니까.
I'm nothing without you.
건담이 사랑한 오디오 그라함 차트웰 3-5A 스피커 설치하였습니다. 자, 트위터는 0.75 정도 된다고 합니다.
Do without you.
주변이 스폰지로 막아져 있는 격벽이 있는 게 특징이고요.
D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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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
우퍼 유닛은 4인치입니다. 박스형 스타일로 체리 무늬고요. 후면부는 싱글 단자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차트월 마크가 있고요.
Remember waiting there for you
비슷한 사이즈의 자, 프로악 타블렛 레퍼런스 A 제품하고도 비교가 되는 것 같네요.
on the day to fall in love. And in the starlight when we kissed, I knew that somehow I spent my life.